2015년도 세우리병원 종무식을 시작하겠습니다. 어떤 통계를 봐서 올 한 해를 또 마무리도 하고 내년에 어떠한 병원 경영이라든지 직원 관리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 통계를 토대로 청주가 46명밖에 안 됩니다. 그러면 타겟을 계룡서부터 이렇게 봐야 된다는 거죠. 충남이 23%, 옛날에 충북이 한 20%를 차지했었습니다. 옛날에는. 옥천, 청주, 보은, 경북 상주, 경북 김.
한 해를 보내게 되면은 항상 후회와 아쉬움과 반성 속에서 우리가 한 해를 보내게 되는데, 내년 2016년 12월 31일에는 아, 참 나는 이게 정말 한 해 정말 잘 보냈다. 여러분들 모두에게 항상 좋은 일만 함께하는 한 해가 됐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. 여러분, 한 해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.
한 해 수고하셨습니다.